상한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우리를 향하신 주의 사랑은 끝이 없기에 오늘도 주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 음성 외에는 우리에게 기쁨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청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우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이고요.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9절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에든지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목사가 되었습니다. 아유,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박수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박수가 혼자 오늘 차를 타고 출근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박수가 나오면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지? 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올립니다라고 하기에 너무 진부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을 주실까 혼자 곰곰이 생각하며 기도해 보다가 참 이제 고생길이 눈앞에 펼쳐졌다. 염려와 안타까움, 그러나 그 길 잘 걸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주시는 격려라고 생각합니다. 이 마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저는 영광으로 박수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라는 말이 굉장히 익숙한 단어인데요. 뭔지 모를 그 신령함의 무게가 덧입혀져야 하나 싶어서 이제는 입 밖으로 내뱉기가 참 두려운 단어가 되었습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라고 하더라고요. 저에게 허락하신 이 자리에서 더욱 목사다워지는 하나님 나라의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안수를 받은 지 불과 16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왠지 모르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안수빨이라고. 제가 그래서 어제 입었던 옷을 그대로 입고 왔습니다. 이 안수빨이라는 거 중요하거든요. 사실 속옷도 그대로 입을까 하다가 아내한테 혼날 것 같아서 제가 거기까지는 하지 않았습니다. 생산된 지 불과 24시간도 지나지 않은 신상 목사입니다. 네, 후레쉬한 새삥 목사라고도 말할 수 있고요. 아름빛 교회에는 담임 목사님과 이경상 목사님 그리고 마지막 새끼 목사로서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사람이 온다는 건 어마어마한 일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는 지금 기뻐하라 시리즈로 수요 기도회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4주간 동안 이어져 온 시리즈인데요. 먼저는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기쁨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 한번 고민해 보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자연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고요. 그리고는 내면의 부분으로 초점을 맞추어서 어떻게 하면 감정을, 기쁨의 감정과 슬픔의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을까? 그리고 더 나아가 지난주에는 마음의 우물의 깊은 곳에서부터 그 기쁨을 퍼올리기를 원한다라는 말씀까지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좀 초점을 변화시키고 싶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맞추어졌던 그 기쁨에 대해서 이제는 상호작용하는 누군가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우리 분들을 보면 오래된 인생들을 사셨겠지만 공통적으로 우리의 인생살이에서 힘든 대목이 한 가지 있다면 저는 그것이 인간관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라서 관계를 벗어나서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 관계라는 게 너무 어렵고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오늘날에도 이런 자기계발서, 이런 책이나 이런 강연들, 자기계발서의 코너를 가다 보면 베스트셀러의 순위는 대개 인간관계와 관련된 영역으로 채워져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독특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이 자기계발서나 혹은 강연의 제목들, 책의 제목들을 보면 참고 견디는 법 혹은 눈치 있게 행동하는 법과 같이 뭔가 그 어려움의 인간관계 속에서 상황을 극복하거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주곤 했었는데요. 요즘은 다르더라고요. 요즘은 제가 보았던 최근에 나온 베스트셀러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인간관계가 힘들어 퇴사합니다. 힘든 관계는 버려도 된다. 여러분, 너무 좋은 사람이 될 필요가 없어요 라고 외치는 강연이 수두룩하더라고요. 관계에 있어서도 자신의 기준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제가 요즘 만나게 되는 사역의 대상들은 청소년들이고 그리고 20대 청년들입니다. 그런데요, 그 청소년들은요, 요즘의 청소년들을 보면 친구가 거의 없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관계성의 융단 폭격을 맞아버렸습니다. 관계와 만남에서 오는 기쁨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알고 싶어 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첫 고등부 모임을 시작하면서 아이들에게 얘들아 우리 함께 좀 친해보자, 서로 좀 친해져보자 라고 얘기하면 친구들의 반응과 눈빛은 이렇습니다. 왜 그래야 하는데요? 내가 왜 그래야 돼요? 내가 왜 쟤랑 친해져야 돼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자신들에게 만족을 주는 하나의 대상이 있거든요. 유튜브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내가 구독한 채널은 영원하리로다. 반면에요, 20대 청년들은 어떨까요? 생각보다 20대 청년들은 오히려 손쉽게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쉬운 관계라는 것은 그만큼 가벼운 관계더라고요. 마음도 심지어는 몸도 가볍게 주고받아버리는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만 어려움이 찾아오면 뭐하러 굳이 혼자 힘들어하고 있어? 손절해버려, 손에서 그냥 단절시켜버려 라고 하며 그 만남에 대해 굉장히 가볍게 생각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만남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시대이고 세대입니다. 저희는 이 기뻐하라 시리즈를 준비하면서 교역자들과 함께 김형국 목사님이 쓰신 기쁨이라는 책을 메인 텍스트를 가지고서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그 목사님께서 만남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세 가지의 이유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서로 간에 진실하지 못한 관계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서로에 대해서 가면을 쓰고 있다. 그래서 가면을 쓰고서 서로 만나는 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즘은 마스크가 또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요. 사람의 마음은 표정에서 보통은 드러나기 마련인데 표정을 알 수가 없습니다. 눈은 웃고 있지만 입은 정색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표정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평일 저녁에 8시에서 9시 사이에 나오는 드라마들의 특징이 있는 거 혹시 아시나요? 진실하지 못함에 대한 특징은 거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께서 저녁 식사를 이제 다 마무리하시고 설거지하고 뉴스가 시작되기 직전까지 딱 보는 그 드라마들이 있잖아요. 황금가면, 비밀의 집, 으라차차 내 인생, 그런 드라마들이 제가 이렇게 잘 아는 건 열심히 보기 때문이죠. 네, 그런 드라마에서는 항상 독백이 사용이 됩니다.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겉으로는 웃으면서 아, 어머니 이 시간에 지금 어쩐 일로 이렇게 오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독백으로 바로 상황이 바뀝니다. 지금이 몇 시인데 기어들어와. 남편은 비밀번호를 괜히 알려줘가지고 진짜.
그게 우리의 진실되지 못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닐까. 공동체 안에서의 우리의 마음의 독백들은 어떠십니까? 독백 어떠십니까? 겉과 속이 혹시 다르지는 않으신가요? 만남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 서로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해하는 척을 하지 이해하지는 않습니다. 척을 너무 잘합니다. 척척 박사님들이에요. 아주 그냥 뭐 축하하는 척, 슬퍼하는 척, 위로하는 척을 합니다. 누군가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이해는 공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요, 어느새부턴가 공감, 그 감, 미음 받침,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까지 가지 못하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멈춥니다. 공갈. 공동체 안에서의 우리의 공감 상태는 어떠십니까? 이해하려고 하시나요? 아니면 이해하는 척만 하시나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려 보고자 하십니까? 만남에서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세 번째 이유는요, 서로 이용하려고 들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손익을 따지고서 계산하려는 관계인 거죠. 이 부분은 사실 좀 부끄럽습니다만 저 같은 사역자들이 자칫 가지게 될 수 있는 고질적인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필요할 때만 성도님을 찾는 나쁜 버릇들이 있거든요. 그럴 땐 목소리가 바뀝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님, 평안하시죠? 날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큐티 학교가 시작되는데 혹시 섬김이를 좀. 물론 저희의 신앙 강좌는 자발적으로 이제 섬김이들을 요청해서 해주시고 계십니다만 많은 경우에 있어서 사역자들은 이런 실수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언이설로 다가와 짐만 안겨주고 달아난 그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 이용당함으로 인한 상처가 꽤나 크고 깊더라고요. 많은 경우에 있어서 교회 안에서의 상처는 이런 이용당함을 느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누군가를 대할 때 진실하십니까? 누군가를 대할 때 이해하려고 하십니까? 혹은 이용하려고 하진 않으십니까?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태도를 바꾸도록 요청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아시다시피 잘 안 바뀌는 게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말씀을 보면서 세례 요한이 보여주고 있는 태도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일면식도 없는 그리스도 메시아와의 만남 앞에서 세 가지의 태도를 보여주는데요. 오늘 그 태도를 살펴보면서 우리의 만남 속에 기쁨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와의 만남 앞에서 보여준 세례 요한의 세 가지 태도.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분을, 그분과의 만남을 기다렸고 기대했으며 그 만남 앞에서 기뻐했던 사람입니다. 그 첫 번째 태도는 투명한 마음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자막을 통해서 준비했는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9절, 성도님들이 20절, 요한복음 1장 19절 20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아멘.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와의 만남 앞에서 투명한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20절 말씀에 드러내어 숨기지 아니하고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사실 우리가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을 얕봐선 안 되는 분입니다. 굉장히 신비로운 분이었거든요. 그냥 요단강에서 서 있는 한낱 사람에 불과하지 않고요, 수많은 추종자들이 따랐던 사람입니다. 그를 따르는 자 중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안드레마저도 처음에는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였습니다. 추종하는 무리가 있고 영향력이 있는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리스도 앞에서 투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와의 관계 앞에서, 그 만남 앞에서 투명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고민해 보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투명하시기 때문이구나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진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이 진리이고 참이기 때문에 그렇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거짓의 아비가 아니라 참 하나님이시다. 진리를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바라기는 우리도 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서로를 향하여 보다 투명한 마음, 진심으로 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투명한 마음, 진심으로 대하는 모습으로 누군가에게 다가갈 때는요, 세상이 주는 평가, 그리고 현대인들이 말하는 평가는 두 가지로, 두 글자로 이렇게 표현됩니다. 호구. 세상은 진심을 미워합니다. 세상은 진심의 빛이 비추어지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혐오합니다. 지난주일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것과 같이 세상은 진심을 가진 우리의 모습 또한 싫어하고 미워합니다. 죄로 오염된 세상은 진심의 빛이 비추어서 그걸 밝히는 걸 극도로 싫어하고요. 그러하기 때문에 진심으로 누군가를 대하려고 하는 그 애씀은 안타깝지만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기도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령님, 내가 누군가를 향하여 진심으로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당신의 진실함을 덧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와의 만남 앞에서 보여준 세례 요한의 두 번째 태도는 무엇일까? 저는 그것은 명확한 시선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과 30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아멘.
그리스도에 대한 시선입니다. 예수라는 한 청년이 눈앞에 나타났을 때 보라, 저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사실을 요한은 직감했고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요한복음이라는 책이 쓰여진 목적은 예수는 곧 그리스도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나오는 수많은 표적들 역시도 예수는 곧 그리스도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는 표적들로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요한복음이 시작되는 1장 초반부의 세례 요한은요, 이미 예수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요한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여길 수 있었던 이유, 메시아로 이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저는 요한복음 1장 33절에서 그 힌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새 번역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자막을 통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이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게 하신 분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어떤 사람 위에 내려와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아라 하셨습니다. 아멘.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세례 요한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여길 수 있었던 이유, 메시아로 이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들었기 때문입니다. 들음이 없이는 그 어떤 상대도 이해할 수 없고 더 나아가 공감할 수조차 없습니다. 갈등 관계에 놓여져 있는 부부에 대해서 오은영 박사님이 이러한 솔루션을 내시더라고요. 경청하셔야 됩니다 라고. 문득 목사가 되면 좀 이런 행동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버릇이 계속돼가지고요. 경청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시는데 그 경청을 얘기해놓고선 뒤에 추가되는 이야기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경청은 적극적으로 듣는 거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편인견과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부부 관계 속에서 이미 나는 남편을 알아, 나는 아내를 알아, 나는 이미 당신을 알고 있어, 당신의 어린 시절이 어떠했는지 나는 알고 있고 당신의 그 과정들, 자라온 과정들에 대해서 난 이미 알고 있어. 그래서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당신이 지금 어떤 마음의 상태인지 알고 있어. 이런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대화를 하면 마치 그 남편은 혹은 아내는 듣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마음속에 정답이 정해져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경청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보다 적극적으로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이야기를 듣고자 할 때 우리 안에 상대에 대한 이해와 공감이 싹트기 시작한다라고 오은영 박사님은 솔루션을 제공해 주셨습니다만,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여러분 경청합시다, 에너지를 보다 사용하여서 공감합시다 라고 외친다고 잘 되던가요?
저는 참 경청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심방을 하면은 보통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 되는데 참 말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여기 청년들이 있는데요. 진짜 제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듣는 그런 사람입니다. 경청이 안 돼서 그 부분이 너무 고민이 되어서 이런저런 책들을 보고 말씀을 묵상하다가 유독 눈에 들어온 구절 하나가 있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이, 무슨 경청을 얘기하는데 갑자기 무슨 쉬지 말고 기도하라냐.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신영아, 내가 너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있을게. 내가 쉬지 않고 듣고 있을게. 나에게 말해주렴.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경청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는 분을 향해서 경청의 문제, 우리의 경청하지 못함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 도움을 구하는 우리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공감이 필요한 누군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품으시는 공감이 우리에게 고스란히 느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와의 만남 앞에서 보여준 세례 요한의 세 번째 태도는 무엇일까? 전 그것이 멈추어진 계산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1장 22절과 23절 말씀인데요. 제가 22절을 읽을 테니 성도님들께서는 23절을 읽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22절 23절입니다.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관계 앞에서 요한은 계산을 멈추고 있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나는 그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일 뿐이다. 주님이 오시면 나는 소리처럼 사라져야 마땅한 자이다. 덧붙여서 그는 이렇게까지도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분이 오시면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요한이 가지고 있는 계산식에는 자기의 유익이 없습니다. 철저한 자기 부정의 모습으로 예수와의 만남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는 앞에서 인간관계의 기쁨이 사라졌던 세 번째 이유에 대해 이용당함을 느꼈기 때문이다 라고 나눴었는데요. 요한은요, 오히려 그리스도를 이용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리스도 앞에서 스스로 이용당하는 자리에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계산식이라는 것을 요한은 알고 있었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의 계산식은 이렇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남의 유익을 구하도록 하라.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 마지막으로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랑이 가능할까요? 계산 없는 사랑이 정말 가능할까요? 제가 최근에 계산 없는 사랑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저희 아내는 잠이 정말 많거든요. 아내 이야기 하지 말라고 했는데 목사된 기념으로 한 번만 하겠습니다. 저희 아내는 정말 잠이 많습니다. 연애할 때도 차만 타면 딥 슬립을 해버리시더라고요. 결혼을 하고 나니까 더 놀라운 사실은 깨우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아니, 어쩌면 깨우더라도 일어나지 않는 놀라운 능력을 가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난생 처음 저희 아들이 감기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픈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밤마다 이제 코가 막히고 하니까 숨을 못 쉬어서 계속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칭얼거리는 이 아들 앞에서 이 엄마는 자기의 잠을 줄이는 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들 경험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잠이 대수입니까? 애가 아픈데. 계산이 없는 이 엄마의 사랑은요, 자기의 손목과 허리에 무리가 가더라도 자기 몸의 절반이 넘는 이 아들을 들쳐 안기도 하고요. 항상 자신의 식사는 뒷전으로 하면서 그마저도 허겁지겁 먹어서 늘 소화불량을 달고 살고 있더라고요. 그런 엄마의 사랑 앞에서 잠 좀 자야 된다며 칭얼대는 이 아이를 안고서는 잠 좀 자라, 나도 좀 자게 라고 외치는 이 애비는 아직도 멀었음을 느낍니다. 계산 없는 사랑은 가능합니다. 우리가 상대를 진정으로 사랑하려고 한다면 말이죠. 오늘 말씀의 주제인 이 만남과 관계를 묵상하면서 제가 발견하게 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인데요. 바로 서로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로는 알렐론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신약에 딱 100번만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어디 가서 한번 이야기하시면 오, 대단한데? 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어떻게? 서로는 신약에 딱 100번만 등장한다. 그런데요, 독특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사복음서에서 이 서로라는 단어, 알렐론이라는 단어가 쓰임새를 살펴보니까 사람들에게 쓰일 때는 부정적으로 쓰입니다. 이런 겁니다. 서로 누가 크냐 쟁론하였다. 바리새인들이 서로 의논하여 수군거리되 다 놀라 서로 수군거리기를 화를 내며 서로 말하되. 사람들이 서로의 주어가 되었을 때는 혹은 목적어가 되었을 때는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이 쓰시면 달라집니다. 마가복음 9장 50절에는요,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겠니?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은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인지 그 이야기를 들었던 예수의 제자들이 기록한 서신서, 신약의 서신서에는 줄곧 서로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교회를 향한 편지들에는 서로라는 단어가 등장하고요. 관계를 이야기할 때는 수없이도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이 서로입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에 속해 있는 우리에게는 홀로가 아니라 서로가 필요한 것 아닐까요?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정현종 시인이 쓴 방문객이라는 시의 첫 구절입니다. 제가 이 시를 한번 다 읽어드리려고 해요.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이 시를 읽으면서 불현듯 찾아오게 되었던 감동이 있습니다. 우리의 부서지기 쉬운, 어쩌면 부서지기도 했을 그 마음의 갈피 사이로 더듬어 바람처럼 찾아오신 분이 계시구나. 하나님의 호흡이고 예수의 영이며 우리에게는 성령님으로 알려주신 그분. 그렇다면 우리도 어쩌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한 사람의 일생들을 향하여 그 마음의 갈피에 바람과 같이 다가갈 수 있다면 우리에게도 환대의 기쁨이라는 것을 서로 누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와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도 제 삶에 다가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15년 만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철없던 20살에 까짓 거 목사 한번 해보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학의 길로 뛰어들었었는데요. 목사가 될 자격도 없고 깜냥도 없고 능력도 없고 개념도 없다라는 제 모습을 보고는 점차 목사가 되는 게 두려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지금까지 도망다니며 강도사는 1년만 해도 충분한데 4년이 넘도록 강도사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투명한 마음으로, 따뜻한 시선으로, 그리고 멈춰진 계산으로 나라는 죄인 중에 괴수를 대하고 보듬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기적이지만 오늘 말씀은 저를 향한 이야기입니다.
십수년 전 저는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라 라는 말씀을 소명으로 받아서 이 길에 투신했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의 삶, 그리고 저의 짧은 삶 가운데 만나게 하셨던 만남들과 관계들을 묵상하며 저는 오늘 이렇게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주님 앞에서는 오실 길을 예비하는 소리로, 사람들 앞에서는 그 부서진 마음을 더듬어 볼 수 있는 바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투명한 마음을 가지고 따뜻한 시선으로 계산하지 않고서 제가 먼저 다가갈 때 우리 서로가 그 만남 안에서 기쁨을 마음껏 누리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이렇게 정중히 고백드립니다. 오늘도 제 삶에 다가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말씀을 가지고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부서지기 쉬운, 그리고 부서지기도 했을 그 마음의 갈피 사이로 바람처럼 다가오신 분이 계십니다. 저의 마음에도 그분이 다가오셨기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음을 고백하고, 우리 모두가 그분이 다가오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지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령님 오신 것 감사하며, 지금도 외롭고 지금도 고통 중에 있고 지금도 고아같이 느껴지는 나의 이 불안한 마음 속에 오늘도 성령님 찾아와 주십시오. 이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